뭐야? 에? 로또를 주네? 잉? 응? 아, 실제 당첨 시에는 50분의 1의 당첨금을 당 업소에서 지급. 대박이다. 귀여우시다. 엄청 대박. 웅파이. 아, 맛있겠다. 어우, 진짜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너무 맛있겠다.
받았어요. 제가 총을 그렇게 쉽게 나오지.
아, 아씨.
알아요. 이도순경님,
상큼한 냄새 나네.
우리 아들
아, 뜨거워.
미안해.
깜짝이야.
이순경님.
딸기잼. 와, 미쳤는데? 절대 맛있다. 양송이.
아, 씨발! 내가 여기다 차 대지 말라 그랬지. 네가 누군데? 너? 문백이. 왜 그러니까 이 좁은 길에 주차를 쳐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못 지나가게 하는데?
이 새끼 여기서 또 만나네.
왜 이렇게 맛있냐? 아, 다 먹겠다. 미치겠다.
여기 봐. 영정사진 하나 찍게.
예, 알았으니까 꺼지세요.
왜 이렇게 맛있지? 아, 큰일 났다. 대박. 이거 되게 맛있네.
야, 뭐? 어, 형.
야, 다 들어와.
아, 딱 좋다. 딱 맛있다. 너무 좋아.
울기는.
로또! 나에겐 로또가 생겼다. 야호. 냉장. 냉장을 하라는데? 냉장해야 되나? 냉장은 싫어. 그냥 이대로 뒀다가 내일 먹어야지. 기분이 좀 좋아졌다. 이제 신나게 이거 어제 트리거 보다가 졸리 자야겠다. 난 백수니까. 야호. 바이바이.